자, 요 원 중심이 0,0이죠. 반지름은 1이네요. 자, 얘 중심은 3,0이고 반지름은 2가 되겠네. 자, 그러면 요 직선 이름이 뭐야? Ax 플러스 by 마이너스 3은 0이네요. 자, 이 문제는 어떻게 푸냐면 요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지금 금방 반지름이 1이었죠? 1이야. 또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 2가 되는 거예요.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푸는 거야. 첫 번째, ax 플러스 by 마이너스 3은 0과 0,0 거리가 1. 자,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분의 절대값 0 되고 마이너스 3이니까 3이 되죠. 얘가 1. 자, 넘기고 양변 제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9가 되죠. 자, 두 번째. 이번에도 ax 플러스 by 마이너스 3은 0과 3,0 거리가 2네요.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죠. 그 다음에 절대값 3a 빼기 3. 얘가 2네요. 넘기고 자, 양변 제곱하면 절대값 3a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자, 2제곱은 4 되죠. 얘 제곱은 그냥 a제곱 더하기 b제곱. 자, 이 상태에서 여기 9렘에 넣으면 되겠네요. 자, 절대값의 제곱은 그냥 곱셈 공식처럼 하면 돼요. 3, 3은 9a제곱, 2, 3, 6, 3, 18a 플러스 9는 4, 9, 36 하지 말고 4 곱하기 9 쓰면 되겠네. 자, 9로 약분하면 a제곱 2a 플러스 1는 4가 되겠죠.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3은 0, 3, 1, 마.
자, 그래서 a는 3 또는 마이너스 1이 되네. 근데 문제에서 단 a는 음수래요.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네. 자, 이거를 여기다가 대입하면 되겠네요. 그럼 b제곱은 8이 되겠죠? 근데 b가 양수니까 b는 그냥 루트 8, 2 루트 2가 되겠네요. 자, 정답은 a랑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마이너스 1, b는 2 루트 2가 정답이에요.